통장에 월급이 안 찍히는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덜 불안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특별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월급 대신 들어오는 길을 여러 개 만들어 두었기 때문입니다. 은퇴는 월급이 끊기는 순간이 아니라 수입의 모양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에 미리 대비한 분들은 생각보다 현실적으로 잘 버티고 계십니다. 2026년처럼 물가와 금리가 흔들리고 제도와 환경이 계속 바뀌는 시기일수록 한 가지 수입에만 기대는 방식은 더 위험해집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한 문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퇴 후에는 큰 돈을 한 번에 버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작은 돈이 여러 군데에서 매달 들어오게 만든 사람이 이깁니다. 왜 그럴까요? 월급은 하나지만 생활비는 여러 날에 걸쳐 빠져나갑니다. 관리비가 나가고, 보험료가 나가고, 병원비가 나가고, 경조사비가 나가고, 갑자기 가전이 고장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월급처럼 한 덩어리 수입만 믿고 있으면 한 달만 틀어져도 마음이 무너집니다. 반대로 연금처럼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고, 작은 일거리 수입이 있고, 이자나 배당이 있고, 필요하면 잠깐 더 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불안이 확 줄어듭니다. 그럼 실제 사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59세 남편, 57세 아내 부부입니다. 남편은 퇴직을 했고 아내는 소규모 일을 정리하고 둘 다 월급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부부가 처음 세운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매달 꼭 나가는 고정비만큼은 월급 없이도 자동으로 들어오게 만들자. 이 부부의 월 고정비는 관리비와 통신비 35만 원, 보험료 45만 원, 식비와 생활비 80만 원, 교통비 15만 원, 약값과 병원비 평균 20만 원, 기타 고정 지출 25만 원, 합쳐서 약 220만 원이었습니다. 부부는 이 220만 원을 한 가지로 채우지 않았습니다. 4개의 축으로 나눴습니다. 첫째, 공적연금 축. 남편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이 월 120만 원이었습니다. 아내는 납입기간이 짧아 월 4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합쳐서 월 160만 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부부는 국민연금을 생활비 전부로 쓰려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은 절반은 고정비로 묶고 절반은 비상 상황에 쓰는 방식으로 정했습니다. 연금이 들어오는 날 바로 관리비, 보험료, 통신비 같은 항목을 먼저 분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달이 흔들려도 기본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둘째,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축. 남편은 퇴직금 일부를 한 번에 쓰지 않고 퇴직연금에서 월 40만 원씩 꺼내 쓰는 방식으로 설계했습니다. 아내는 연금저축에서 월 20만 원, 합쳐서 월 60만 원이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국민연금 160만 원에 더해 연금 계열에서 월 60만 원, 여기까지가 월 220만 원입니다. 딱 고정비가 채워졌습니다. 셋째, 작은 노동수입 축. 부부는 여기서부터 마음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고정비는 연금으로 막았으니 이제는 선택의 문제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둘 다 풀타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주 2회 오전만 하는 일로 월 35만 원, 아내는 동네 돌봄 관련 단기 일로 월 30만 원, 합쳐서 월 65만 원. 이 돈은 생활비 중 식비와 외식비에만 쓰기로 했습니다. 생활비의 일부가 해결되니 연금에서 더 꺼내 쓰지 않아도 됐습니다. 넷째, 돈이 일하게 하는 현금 흐름 축. 부부는 큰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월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길을 만들자. 이 목표였습니다. 예금과 채권형 상품을 섞어 월 평균 이자와 분배금으로 15만 원 수준을 만들었습니다. 많아 보이지 않지만 이 15만 원이 의미가 큽니다. 갑자기 병원비가 늘어도, 가전이 고장나도 이 15만 원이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이 부부의 은퇴 후 수입 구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 월 160만 원, 퇴직연금 연금저축 월 60만 원, 주 2회 수준의 가벼운 일월 65만 원, 이자 분배금 월 15만 원, 합계 월 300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서 생활비를 월 240만 원으로 잡고 남는 60만 원은 다시 비상금과 여행비로 나눴습니다. 이렇게 되면 월급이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핵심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수입의 형태를 월급에서 여러 줄로 바꿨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물으십니다. 나는 국민연금이 많지 않은데요. 퇴직연금도 충분치 않은데요. 이 경우는 방법이 없나요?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 답이 더 선명해집니다. 63세 여성 단독 가구입니다. 젊을 때 자영업을 했고 국민연금은 월 55만 원 정도였습니다. 집은 작은 아파트 한 채가 있고 대출은 없었습니다. 이분의 목표는 월 180만 원으로 살기였습니다. 혼자 살면 가능하다고 판단하셨습니다. 이분이 만든 구조는 3단계였습니다. 첫째, 연금은 생활비의 뼈대로만 쓴다.
국민연금 55만원, 기초연금 수급 조건에 해당되어 월 30만원 수준, 합쳐서 월 85만원. 이 85만원은 무조건 고정비로 먼저 배치했습니다. 관리비와 통신비 20만원, 보험료 20만원, 식비 일부 30만원, 병원비 기본 15만원. 여기까지 맞춰놓으니 돈 걱정이 절반은 줄었다고 합니다. 둘째, 집을 자산이 아니라 현금 흐름으로 본다. 이분은 집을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보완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주택을 활용한 연금 방식과 부분 임대 가능성, 그리고 거주비를 줄이는 선택지를 함께 비교했습니다. 결론은 현재 집에서 무리하게 버티지 않고 생활이 편한 형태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전세를 주고 작은 곳으로 옮기면 남는 보증금이 생깁니다. 그 보증금 일부를 안정적으로 굴려 월 40만원 수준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한 가지입니다. 집을 그대로 두고 버티는 게 답이 아니라 내 생활을 유지할 현금 흐름이 나오게 만드는 게 답이라는 점입니다. 셋째, 은퇴형 소득은 큰 기술보다 생활형 루틴이 된다. 이분은 특별한 자격증이 없었습니다. 대신 생활 속에서 가능한 일을 골랐습니다. 주 3회 2시간씩 정리수납 보조 형태로 월 50만원, 명절 전후로 단기 일거리로 월 평균 20만원, 합쳐서 월 70만원 정도. 이 돈은 전부 변동비로 쓰지 않고 절반은 통장에 남겼습니다. 이렇게 해야 다음 달 병원비가 늘어나도 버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의 월 수입 구조는 연금 85만원, 보증금 운용 현금 흐름 40만원, 생활형 일거리 70만원, 합계 월 195만원 정도였습니다. 목표했던 월 180만원을 넘기면서 남는 15만원이 생겼고 그 15만원이 마음의 여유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출이 늘어나는 속도가 수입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면 같은 생활을 해도 돈이 더 듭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는 수입을 키우는 것만큼 지출이 튀지 않게 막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연금이 들어오는 날 고정비부터 자동 분리하는 방식은 2026년처럼 변동이 큰 시기에 특히 효과가 큽니다. 두 번째, 한 번에 크게 벌려는 유혹이 커질수록 위험도 커집니다. 요즘은 은퇴 후에도 투자나 부업으로 한 번에 벌 수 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생활비가 달린 돈은 실험하면 안 됩니다. 생활비 통장과 투자 통장을 분리하고 생활비는 안정적으로, 투자는 정말 여유 자금으로만, 이 원칙을 잡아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일을 선택할 때 시간보다 체력을 기준으로 보셔야 합니다.
50대 이후에는 한번 무리하면 회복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주 5일이 아니라 주 2회, 주 3회로도 가능한 일, 오전만 가능한 일, 집에서 가능한 일을 기준으로 고르셔야 합니다. 수입이 조금 작아도 꾸준히 갈 수 있는 일이 결국 제일 강합니다. 네 번째, 수입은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 끊기지 않을수록 좋습니다. 국민연금이 적어도, 기초연금이 없더라도, 퇴직연금이 부족하더라도 작은 수입을 여러 줄로 만들면 버틸 수 있습니다. 월 20만원짜리 5개가 월 100만원짜리 1개보다 마음이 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가 끊겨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시작하시면 좋을까요? 실전 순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내 고정비부터 숫자로 적어보셔야 합니다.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같은 고정비 합계가 월 150만원인지 월 250만원인지 이게 먼저입니다. 이 숫자가 나오면 필요한 연금 구조가 보입니다. 둘째, 연금은 월급처럼 쓰지 말고 고정비 자동 결제용으로 먼저 배치하셔야 합니다. 국민연금이 들어오면 그날 바로 고정비로 빠질 돈을 분리해 두는 겁니다. 이 습관 하나가 은퇴 후 생활을 완전히 바꿉니다. 셋째, 부족한 금액은 한 방으로 메우지 말고 두 줄, 세 줄로 나누셔야 합니다. 월 60만 원이 부족하면 월 30만 원짜리 두 줄, 월 20만 원짜리 세 줄로 쪼개는 겁니다. 노인 일자리 형태든 단기 파트든 주 2회 돌봄이든 온라인이든 내 몸에 맞는 걸로요. 넷째, 현금 흐름 자산은 작게라도 꼭 만드셔야 합니다. 예금 이자든 분배금이든 월 10만 원이라도 들어오게 만들어 놓으면 그게 비상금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비상금이 불안을 잡아줍니다. 다섯째, 가족에게 기대기 전에 내 구조를 먼저 세우셔야 합니다. 자녀는 도와줄 마음이 있어도 상황이 매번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생활은 내가 지킬 수 있는 구조로 먼저 만들어 두시는 게 가족관계도 지키는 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미 월급이 끊겼는데 어떡하지? 괜찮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구조는 크게 벌어서 한 번에 뒤집는 방식이 아니라 지금 있는 조건에서 수입의 모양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누구에게나 시작점은 다르고 속도도 다릅니다. 하지만 방향은 같습니다. 고정비를 연금으로 바치고 부족분을 여러 줄로 나누고 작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 불안을 줄이는 것. 이게 은퇴 후 월급 없이도 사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한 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은퇴 후에는 월급을 찾지 마시고 월급을 대신할 구조를 만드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